광주는 어 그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 근데 그러니까 계엄군이기 때문에 계엄군을 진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 후 내가 대통령이 되었으니까 내가 그걸 광주 사태를 진압한 사람으로 그래 몰고 갔다. 뭐 대도 않은 소리지. 선거되면.
나는 잘못이 없다. 나랑 상관없다. 나는 모른다. 그러나 어쨌든 광주는 폭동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신군부의 수괴 전두환은 끝내 사과 없이 죽었습니다. 팔십 년 광주 계엄군 여러분, 당신들도 전두환처럼 침묵하다가 죽음을 맞이하실 건가요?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어쩌면 당신들의 침묵이 불법 계엄을 벌인 윤석열이라는 괴물을 만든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진실을 말했다면, 그래서 오일팔 광주 정신이 완성되었더라면 윤석열과 같은 괴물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윤석열의 계엄군을 보며 느끼시는 것이 없나요? 이젠 침묵을 깨고 진실을 말할 때입니다. 연극 침묵 후에는 부대가 광주로 이동한다는 말에 자원했던 아버지 승근과 팔십일 년에 태어나 이천이십사 년 불법 계엄을 경험하게 되는 딸 주희의 이야기를 통해 기억과 애도, 추모를 넘어 광주 오일팔이 과거가 아니라 현재이자 미래일 수 있도록 광주 계엄군이 양심 고백을 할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연극 침묵 후에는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은 연극 제작과 오일팔 유가족, 현역군인, 그리고 팔십 년 당시 군복무를 한 세대의 무료 관람을 위한 재원으로 사용됩니다. 오마이컴퍼니를 통해 진행되는 연극 침묵 후에의 크라우드 펀딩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세상을 바꾸는 시작점입니다. 감사합니다.